진짜.
어차피 자를 거야.
얼굴도 다 가려주길 바래.
응.
아, 못 봤잖아, 또!
아 그냥 이마에 이거 팩 붙여줬어.
그래, 알았어.
약간 치위생사가 그 챙겨주는 그런 거를 먹어보는 건가?
하고 싶어? 더 하기 싫지.
아니, 하기 싫어도 이게 몸에 배었을 수도 있잖아.
애들이 이렇게 만져주고 제가 다 맡게 했는데 스킨십을
내가 지금 배웠다 생각해?
너, 너,
너무 하더라고요. 얼굴 안 커.
은지라.
얼굴 안 커.
어머머머머.
아 네가 해.
어머머머. 근데 광태는 저것도 즐겨.
그러니까 지금
그러니까
근데 되게
즐긴다니까?
둘이 약간 주원이랑 이렇게 둘이 약간 라이벌 그게 있나 봐.
착한 걸 되게 잘 느끼고 저랑
오늘 무슨 파국데이야?
너무 재밌다. 처음부터 끝까지 욕이 끊이질 않아.
손잡는 것도 되게 좀 오래 걸리고 조심스러웠던 걸로 기억하는데
얘들아 빨리 자 그냥.
맞아. 제발 하루를
왜 이렇게
되게 자기가
끝내줘.
왜 이렇게 애들이 안 자는 거야?
먼저 오히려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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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아니 그만 만져 씨 진짜.
뭐 하는 거야?
머리를 또 왜 쓰다모.
머리를 쓰다듬었어?
상정 상정.
공상정 상정이도 머리 쓰다듬었잖아.
그러니까 그거는 둘이 X라 그런가 보다 했다고.
근데 나는 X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그럼 아직까지도 안 왔다고?
X 같아.
상정이 엄청 표현하는 스타일이잖아. 근데 막 근데 제가 막 사랑한다는 말을 못 들었다고 막 울었단
그럼 누가 누가 해?
아니 근데 자기를 위해 라면까지 끓여준
말이야.
지금 설거지도 주원이 하고.
남자를
그러니까 막 죽이랑 다 꺼주는데 왜 그러는 거야?
아. 아! 개킹받아 머리 자꾸 만지지 마. 아, 짜증나 진짜 씨.
난 진짜 이거 PTSD 한번 걸린 사람으로서 진짜 머리 쓰다듬는 남자는 진짜 병신이야.
와 키 짱 커.
뭐야.
너가 먼저 가 그럼.
그건 아니지.
할 수도 있지.
아니.
그니까.
여자가 당당하게 할 수도 있지.
지금 기분이 개 나쁜데.
죽지 말아라. 했잖아.
장기전인 것 같아요.
잖아
생각보다 노력,
아니 무슨 무슨 수능
주원이도.
용기 많이 낸 거잖아요.
수능 조언해주지 말래.
사람들도 조금 보는 것 같아요.
멘탈 잡아야 되고.
진짜 자? 헉, 진짜 자?
잤지? 아주 잤네. 잤어. 잤어.
진짜 자?
움직여 움직여.
어, 어.
와, 할 말 없대.
없다고요?
뭐야 뭐야 뭐야.
아니요, 기, 깨웠어요, 저.
헉!
저 기억 안 나요, 진짜.
그러니까 진짜 잠결이었어서.
기억이 안 나?
잠결에 어떻게 저렇게 대화를 해?
아니, 근데 대화를 할 수 있어. 잘 기억 안 날 수 있는데 진짜 설마 설마 했거든?
그러니까 보이즈 나이트부터 해가지고 그냥 취한 상태에서 약간 이상하게
뭐라 그랬어? 안 돼, 리아는 안 된다! 근데 일어나면 모르는 거 있잖아.
아니야 근데 아니야 근데 발음 또박또박. 얘들아 빨래 좀 해라. 어 뭐야?
수건을 집에서 가져와. 그러면 되나?
가스 없어?
어.
있는 거야.
어쩌라고.
그러니까 지 질투나라고 그랬나?
봤으면 좋겠는 형이랑
아 멘트 왜 이렇게 별로지?
발라주는 거야? 아.
남자들을 다 이렇게 막 그래 그러니까 아니야 오해가 쌓이면 안 돼.
아니 근데 자기가 그렇게 잠꼬대가 기억 안 난다 쳐도 요, 요 찾았었잖아.
어.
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 말한 거잖아.
그러면 그냥 공감했다고 좋아하면 안 돼?
어, 그, 그런 거 해봐.
반가움의 표시였어.
표시가 되게
그리고 반, 반 반가움 반 억울 반. 왜 내 말귀를 제때
아, 오늘 가보죠.
밖에서.
왜 쟤네 데이트 왜 이렇게 기억도 안 나냐?
근데 유정이도 그렇고 서경이도 오해하겠다. 서경이는 자꾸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. 먹여줘? 아이고
광태는 안 주네. 광태는 안 준다.
달라고 안 했어.
대각선으로 앉게 된다는 얘기를 본 적이
아,
그러니까 티내지 않을 척.
나는 솔로.
적절하게 티내고 싶을 때는
아, 그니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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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에 앉는 거. 아, 저거 또 먹어!
저 하나만 주세요. 저
안 보낼 것 같아.
저거 안 치웠어?
닮은 거요.
왜 안 치웠어?
아! 아니, 야, 이거는 아무리 눈치가 없다 해도 말도 안 되지 않냐?
답답하다 답답해.
저 사탕 부셔버려.
사과해라. 장문의 사과를 해라. 오늘 문자 보내면 괜찮아. 오늘 보내서 해, 혜원이 좀 기분 풀어주면 오케이.
그게 좀 복수심이었으면 좋겠어요.
웃기고 자빠졌네.
제가 이제 와서 그러고 하는 하니까
널 전혀 생각하지 않아. 제발. 그러지 마.
어?
서경이야?
석영이라고?
저는
어?
그런 것도 고맙기도 하고 아침에
근데 왜 어제 안 보내고 오늘?
그니까 어제는
동진님께서
음식에 되게 약하다.
저는
혜원이 누구한테 보냈냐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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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혜원이
동진이?
어?
오늘 같은 주말은 아 비눗방울!
비눗방울.
어!
킵 고잉.
어!
아, 제발.
아 제발 아예 앞으로 너한테
아.
어 이제 안 믿는 그거 같은 그런
말 안 걸겠다 이거지.
아니, 안 보냈어야지.
맞아 그냥 끊었어야지.
아니, 그러면 쟤는 오해하겠지. 오늘은
오늘 문자
친구는
근데 다, 다
성공이에요.
아니지.
엮였다.
어, 다 꼬였다, 다 꼬였다.
뭔가 제가.
얼마?
홀리 쉣!
멀리 멀리 과카몰리.
유정이 상처받겠다. 유정이 한, 한 통도 못 받은 거야? 광대 받았.
이렇게 흔들어야 되는 거야, 남자 마음을.
미안해. 청진 X 골랐나 보다.
성준 X한테 간 거지.
유정이 얼굴이 왜 이렇게 새빨개지죠?
어, 뭐야, 왜 저래? 뭐야, 왜 저래? 겨울에도 만났고, 여름에도 만났네.
그러니까 6개월은 만났다.
어, 6개월을 만났어. 이쁘다. 저거 나도 찍어야겠다.
유정이 진짜 언니 인생을 좀 줏대 있게 살아. 김지 따라해 유정이 따라해 진짜.